찬송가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찬양하시면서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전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오백사십육 장 어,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박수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있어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아멘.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구 장, 전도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여러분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은 것도 아니며 명철한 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며 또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에게 지혜자의 지혜를 깨닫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아침 저녁으로 추운 날씨 속에서 감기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이 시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지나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짧은 인생을 살아왔지만 저의 삶을 또 되돌아보고 또 우리 부모님의 삶을 지켜보면서 느끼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것을 많이 느꼈을 줄 압니다.
우리 생각과 계산에는 이렇게 되는 것이 당연하고 맞는데, 그런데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때 꼭 그렇게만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지 않았던, 어, 예측하지 않았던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특별히 올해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가 어, 그러한 일들 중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전과는 전혀 다른, 어, 일상을 살게 될 줄 누가 예측이나 했을까요? 또 우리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어, 만나지 못하고 또 이전처럼 당연하게 여겼던 그러한 교제의 시간들을 갖지 못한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이렇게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의 시기를 알 수 없습니다. 또 당연하게 나타나, 나타날 것 같은 그러한 결과 또한 백 퍼센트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전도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아멘. 우리 인생에는 재앙의 날, 또 고난의 날이 홀연히 임합니다. 또 우리는 그, 어, 올무에 걸리게 된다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위기는 예측할 수 없는 그 일들 가운데에 찾아옵니다. 또 코로나가 그랬고 우리의 삶의 경험을 통해 돌아볼 때 그렇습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가 오늘 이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느 한 작은 성읍이 있었습니다. 그 성읍에는 인구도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인구가 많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곳에서 노동을 해서 먹을 것을 수확하는 그 일들이 적었다는 것이고 또 그 성읍을 지킬 만한 군사력도 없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어, 가난하기도 하고 스스로 지킬 힘이 없었던 아주 작은 보잘것없는 성읍이었다는 것이죠. 이 성읍은 마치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늘 마음의 갈망함으로 인하여서 어떠한 것으로 채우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또 우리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이 마음, 우리의 삶, 이것으로 인하여서 늘 불안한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의 삶입니다.
이렇게 가난하고 힘이 없는 성읍에 큰 왕이 찾아왔습니다. 수많은 군사들이 몰려와서 그 작은 성읍을 에워싸고 어느 곳으로 도망갈 수 없도록 큰 흉벽을 쌓아서 칼과 활로 그들을 겨누고 있습니다. 이 한 성읍을 완전히 포위할 정도면 얼마나 큰 왕이 쳐들어왔겠습니까? 어, 도저히 상대가 안 되는, 덤벼볼 힘조차 없는, 덤벼볼 생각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상대일 것입니다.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 이 큰 왕이 이 성읍에 쳐들어올 때 미리 예고하고 미리 통보하고 쳐들어왔을까요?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성읍을 완전히 에워싸서 한 사람도 도망할 수 없게끔 에워쌌다면 사전에 이야기하지 않고 쳐들어왔을 것입니다. 이렇게 위기와 고난은 우리의 삶에 갑자기 찾아옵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순간에 우리에게 찾아와서 어느 곳으로도 빠져나갈 수 없는 구멍, 빠져나갈 구멍이 없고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해서 감당도 안 되는 위기와 고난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갑자기 찾아와서 대처할 힘도 없고 감당할 수 없는 위기와 고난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성읍에서는 이렇게 위기를 벗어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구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아멘. 그 작은 성읍에는 한 지혜자가 있었는데 그 지혜자의 지혜 덕분에 위기에서 벗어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 도저히 감당도 안 되는 이 상황들, 그러니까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처럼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이 위기, 인간의 계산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방법이 없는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며 감당할 수 없는 이 위기 가운데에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사경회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은 말씀, 일을 이루시는 여호와, 일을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 이겨낼 줄 믿습니다. 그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작은 성읍은 하나님의 은혜, 지혜자의 지혜로 위기를 이겨냈습니다. 그러나 이 성읍의 사람들은 그 지혜자를 기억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전도서 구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아멘. 너무 가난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람이기에 그 사람의 지혜가 멸시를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지혜를 듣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생각나는 한 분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 세상의 그 어떤 힘보다 강하며 이 세상의 모든 인간들이 이길 수 없는 죽음을 이긴 영원한 살아있는, 영원히 살아있는 생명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보잘것 없다고 하고 멸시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복음은 멋있어 보이지 않고 힘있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낮아져야 하고 겸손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큰 소리 치면서 호령하고 떵떵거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게 순종하고 숙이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할 것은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의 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살아내는 지혜입니다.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아멘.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의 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귀 기울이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갑자기 닥쳐온 위기와 고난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잡으며 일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위기와 고난을 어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 그러한 조급한 마음에 눈에 보이는 어떠한 것을 붙잡는, 어떠한 눈에 보이는 힘 있는 것들을 붙잡기보다 보잘것없어 보이는 복음의 삶을 택하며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작은 성읍처럼 보잘것없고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우리의 삶, 가난하고 연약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위기가 닥쳐올 때, 죽음이라는 그 고난에 맞설 때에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조급하고 또한 위기를 벗어나고 싶어하는 그러한 급한 마음에 하나님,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것, 우리 안에서 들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소리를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낮아지시고 겸손하였던 예수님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기꺼이 순종하며 낮아지는 삶을 택하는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대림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며 믿음으로 다음 세대를 세워나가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십구가 어서 속히 종식되어서 우리가 함께 만나 예배하며 주님의 복음 듣기를 소망합니다. 이전처럼 함께 얼싸안고 함께 식사의 교제를 나누며 함께 주님의 복음을 나누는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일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세우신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붙잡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하는 어떠한 자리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할 때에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경험하는 귀한 역사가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붙잡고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